집중하자. 이거 많이 올 거야. 초반에 총. 뭐 어디 갔어? 아, 깜짝이야. 옥상에 있다. 이번 거 진짜 많이 왔다. 행복하다. 쟤한테 사격각이 나왔다는 건 여기 있다는 건데. 아, 왜 안 올라가? 아직 더 숨어 있을 거란 말인데. 하, 이제 엠포 들자. 바깥에 떨어진 애들도 꽤 있을 텐데. 다 잡았나?
이 뚝은 새거 하나 먹어야겠다. 하나 더 있네? 얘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밑에 뭐 있어? 왜 그래 너? 뭐 봤어? 이 친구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? 뭘 봤으니까 이러고 있던 거 아니겠어? 없구요. 아이, 꿀 잘 빨았다. 육 킬이나 했네. 이제 주변에 떨어진 애들 잡으러 가자. 와, 진짜 깜짝 놀랐네. 씨. 와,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이를 악물게 되네. 총소리 나는 곳은 다 가자. 제가 이 사녹맵에서 이 루인스 한 군데만 팠어요. 무조건 저기만 가자. 그렇게 정하고 저기만 갔어요. 무조건. 제가 워낙 다른 맵들을 미라마나 에란겔 이런 데를 외곽으로만 다니다 보니까 초반 교전이 너무 약해가지고 일부러 초반 교전 좀 어떻게 늘릴 수 없을까 하다가 이 맵에서 저기만 가게 됐어요. <laughs> 이십 킬 시, 이십 킬이라고요? 최선을 다해볼게요. 아, 여기서 사운드 났는데? 저기다, 저기, 저기, 저기. 오토바이다, 오토바이. 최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최선을.
네, 학교? 학교 같은 느낌이죠. 학교 같은 느낌? 아씨, 하필이면 능선이 저 있어. 멀다. 멀다 멀어. 앞으로 열 명을 더 만날 수 있을까요, 제가? 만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어, 뭐야. 아, 이거 치료하지 마. 치료하면 제가 죽어버려. 딴 놈이 잡기 전에 내가 가서 잡아야지. 안 되겠다. 무조건 해야겠다. 도핑이라도 하고 가야겠다. 그 벡터 내 거거든? 여기서 소음기 쏘던 애는 어디 갔지? 뭐야, 죽은 줄 알았는데 죽은 게 아니었어? <laughs> 나 죽은 줄 알고 안 쏜 건데 안 죽었어? 여기 하나 더 있었는데 유엠피 쏘던 애? 반대편인가? 사 배가 하나 필요한데. 아, 그래, 육 배라도. 여기 안 건너올 것 같은데 쟨? 삼십일 명. 아홉 명? 안 될 것 같은데요? 이 아홉 명이 나를 위해서 남아있을까?
<gasps> 저기 케이오알 낙지님 있네, 낙지. 아, 이거 오토바이 버리고 건넜을 것 같은데, 오토바이. 여덟 명. 한 명 건너기 시작한 것 같은데. 이거 가다가 뚝배기 날아가는 거 아닌가? 이렇게 가다가? 잠수해. <laughs> 이 낮은 강이라도 잠수해. <laughs> 원래 미션이 걸리면 빡게임을 해야 하는 거예요. 아, 아. 큰일 났는데? 저기 오토바이 내렸는데 다시? 안 보여. 역시 낮에는 너무 밝아서 잘 안 보여. 두 대? 어! 어, 어디야? <laughs> 어디야, 어디, 어디? 바위구나. 아. 아, 아, 제발. 좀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손잡이 지금 앵글 끼고 있어요. 전 그냥 나오는 손잡이 끼기 때문에. 아, 빡세다. 아, 빡세. 너무 빡세. 잠깐만요. 아, 부스스 있는데 못 먹었어. 아, 살려줘.
아, 제발. <laughs> 제발요. 어딨어, 이번엔. 안 보이는데? 아, 제발. <laughs> 왜 옆에서 쏘고 그래요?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저기 있다. 오케이. 연막을 이렇게 뿌려주면 나올 거거든? 아하, 살려줘, 씨. 왜 나의, 왜 나를 방해하는 인간이 이렇게 많어? 너도 못 가고 나도 못 가는데 내가 약이 더 많아 보이는걸? 하지만 너의 실력으론 나를 이길 수 없을 것 같구나. 어? 잠깐만, 열여덟 명 남았어. 나 이거 빨리 가야 되거든? 너 상대할 시간 없거든? 나와. 나와! 너 상대할 시간 없어. 나와. 후. 살, 살았고요. 오 킬 남았죠? <laughs> 오 킬 남았죠? 오 킬? 아, 너무 빡신디? 너무 빡센 거 아닙니까, 이거? 아, 열다섯 명. 잠깐만. 열다섯 명 중에 내가 다섯 명을 잡을 수 있을까? 이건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구상 하나 빨고 들어가자. 아, 왜 가자마자 육 초 남았어? 잠깐만. 나 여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갑자기 확 드는데? 안 돼. 잠깐만, 기다려줘. 기다려. 아, 아, 여기로 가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, 설마? 아, 안 돼. 돌아가, 돌아가, 돌아가. 아이씨, 돌아가. 위로 돌아가. 자기장 사하진 않을 거야. 아, 좀만 더 힘내봐. 잠깐만. 나 약, 아, 약 네 개 있어. 괜찮아. 아직까지. 괜찮아. <laughs> 서두르지 말자. 자기장이 느리게 가기 때문에 괜찮아. 좀만, 좀만, 좀만. 야, 야, 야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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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편안. 편한 그 자체.
오히려 이렇게 늦게 가면 앞에 뛰고 있는 애들을 볼 수가 있으니까 오히려 다행입니다. 아, 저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왼쪽으로 가야겠는데? 아, 다행이야. 뛰고 있는 아이들까지 전부 볼 수 있어. 그렇게 생각을 하자고. 아, 열 명 남았는데 다섯 명 어떻게 잡어. <laughs> 에이, 망했어. 어, 이번 건 좀 가까운데? 에이, 설마 여기 올라가 있다거나 하는 비겁한 짓은 하지 않겠지? <gasps> 진짜 있어. 와, 비겁한 자식. 뭐야. 여기도 있었어. 와, 소름 끼쳐. 너희 다 내 거야. 삼 킬 남았죠? 기다려봐요. 삼 킬이면 왠지 가능할 것 같아. 기다려봐. <laughs> 여기 팔, 나머지 일곱 명 중에 삼 킬만 더 하면 돼. 괜찮아. 할 수 있을 것 같아, 왠지. 아, 얘 왜 일조끼야? 저기 뛴다, 저기 뛴다, 저기 뛴다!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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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잡아야 돼. 내가 잡아야 돼. 딴 애가 못 잡게 해야 돼, 저거. 날 쏘는데? 아이, 망했다. 아이, 망했다, 나. 에이, 망했다. 망했어, 망했어. 일단, 무빙, 무빙으로 커버해야 돼. 연막도 없어, 지금. 아, 잠깐만. 일단 무빙으로 커버해. 아, 그만 잡어! 내 거야! 아, 제발 그만 잡어.
아, 근데 막, 막 가기에도 너무나 위험한데, 이게. 잠깐만. 다 아직 다섯 명 남았어. 삼 킬, 다섯 명 남았는데 삼 킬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? <laughs> 가능해, 이거? 연막도 없는데? 저 멀리 뛰는 애 하나 있고. 아, 제발 잡지마. <laughs> 잡지마. 아니, 나도, 아, 나도 집중해야 돼서. 아, 잠깐만 기다려봐. 잠깐 스톱. Don't kill. 가능할 것 같아. 몰라. 난 내 눈앞에 킬만 신경 쓸래. 수류탄이 없거든? 망했죠? <laughs> 잠깐만. 나와, 이 자식아. 아, 그거 왜 못 잡았을까, 내가. 이 킬. 아. 아, 얘, 얘 자꾸 딱 저거 따고, 아, 딱이었는데. 아, 오케이. 치킨 먹으면, 치킨 먹으면 미션 완료. 예. 오케이. 나이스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미션 완료.